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그림책은 마녀 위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책하고 겉표지가 달라요. 리커버가 된 책이네요. 마녀 위니를 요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마녀 위니만 읽었어요. 저희 나라에 출간된 책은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굉장히 많아요. 찾아보시면 아마 스무 권도 넘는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한 권수는 잘 모르고요. 우리 선생님들이 꼭 찾아보세요. 제가 읽고 싶은 책 몇 권을 이렇게 겉표지를 실어봤는데요. 마녀 위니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친구가 월버랍니다. 고양이 월버는 위니에게 정말 정말 소중한 가족이지요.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분, 네, 그림을 그린 코키폴 작가예요. 작가의 인터뷰를 영상으로 찾아봤는데 다행히 있었어요. 작가님이 수많은 위니를 작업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마녀 위니와 우주 토끼라고 합니다. 작가님의 꿈이 우주 비행사였대요. 우주선의 그 디테일한 기계들을 그릴 때 너무너무 재밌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행성을 표현할 때도 작업이 너무 즐거웠다고 합니다. 코키폴 작가님은 우리나라에 세네 차례 방문했는데 제가 본 영상은 삼 년 전의 영상이었어요. 링크 걸어둘 테니 우리 선생님들도 함께 꼭 참고해 주세요. 작가님이 마녀 위니를 그리고 계시네요. 삼십 년 전 처음 출판사에서 의뢰를 받았을 때는 옥스포드 리딩 프로그램에 들어갈 이야기 책이었대요. 그런데 스토리를 읽어보니 너무너무 재밌어서 그림책으로 만들자고 제안을 했고, 출판사에서는 다시 회의를 거친 뒤에 그렇게 하자고 해서 마녀 위니가 그림책으로 짠! 저희 앞에 있습니다. 하마터면 마녀 위, 위니를 못 만날 뻔했어요. 마녀 위니가 코키폴 작가님을 만난 건 정말 정말 다행입니다. 마녀 위니, 코키폴 그림, 밸러리 토마스 글. 네, 모든 그림책은 비룡소에서 나왔네요. 겉표지를 살펴볼까요? 어? 마녀 위니가 고양이 월버를 밟았어요.
월버가 너무너무 아프겠어요. 하지만 월버보다 더 놀란 건 마녀 위니의 표정인데요. 코키폴 작가님의 디테일하고 섬세한 그림 표현이 굉장히 눈에 띄네요. 소품 하나하나, 배경 하나하나. 그럼 그림책 속으로 출발! 마녀 위니는 숲속 까만 집에 살았어요. 밖도 까맣고 안도 까만 집이었어요. 깔개도 까맣고 의자도 까맸어요. 침대도 까맣고 담요도 까맣고 이불도 까맸어요. 헉, 세상에 목욕통까지 까맸지요. 마녀 위니는 까만 집에서 고양이 월버하고 같이 살았어요. 어머나, 고양이 월버도 까맣네요. 그런데 월버가 까만색인 게 말썽이었어요. 고양이 월버가 두 눈을 뜨고 의자에 앉아 있으면 마녀 위니는 월버를 볼 수 있었어요. 어쨌든 월버의 두 눈은 볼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고양이 월버가 두 눈을 감고 잠을 자면 마녀 위니는 월버를 전혀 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월버를 깔고 앉기도 했지요. 고양이 월버가 두 눈을 뜨고 깔개 위에 앉아있으면 마녀 위니는 월버를 볼 수 있었어요. 어쨌든 월버의 두 눈은 볼 수 있었으니까요. 그러나 고양이 월버가 두 눈을 감고 잠을 자면 마녀 위니는 월버를 전혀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월버에게 발이 걸려 넘어지기도 했어요. 오, 이런. 아이고, 머니나, 아유. 고양이 월버에게 걸려 심하게 넘어진 어느 날 마녀 위니는 이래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위니는 요술 지팡이를 높이 들고 한번 휘두르면서 주문을 외웠어요. 수리수리 마수리 이야! 그러자 월버는 더 이상 까만 고양이가 아니었어요. 월버는 연두색 고양이가 되었어요. 이제 고양이 월버가 의자에서 잠을 자도 마녀 위니는 월버를 볼 수 있었어요. 고양이 월버가 마룻바닥에서 잠을 자도 마녀 위니는 월버를 볼 수 있었어요. 그리고 고양이 월버가 침대에서 자는 것까지도 마녀 위니는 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월버는 침대에서 자면 안 되었어요. 월버, 그것은 안 돼. 내 침대잖아.
그래서 마녀 위니는 고양이 월버를 밖으로 내보냈어요. 바깥 풀밭으로요. 고양이 월버가 풀밭에 앉아있으면 두 눈을 크게 뜨고 있어도 마녀 위니는 월버를 볼 수 없었어요. 마녀 위니는 서둘러 밖으로 나가다 그만 고양이 월버에게 걸려 넘어지는 바람에 세 번이나 공중제비를 돌고는 장미 덤불 속에 처박혔어요. 이번에는 마녀 위니가 몹시 화가 났어요. 위니는 요술 지팡이를 높이 들고 다섯 번 휘두르면서 수리수리 마수리 얍! 그러자 고양이 월버는 머리는 빨강, 몸은 노랑, 꼬리는 분홍, 수염은 파랑, 어, 다리는 보라색이 되어버렸어요. 그러나 두 눈만은 여전히 초록빛이었지요. 이제 고양이 월버가 의자에 앉아있거나 깔개 위에 누워있거나 풀밭에서 놀고 있어도 마녀 위니는 월버를 볼 수 있었어요. 고양이 월버는 아주 큰 나무 꼭대기로 올라가 숨었어요. 월버는 우스꽝스럽게 보였고 자기도 우스꽝스럽다는 걸 알았어요. 새들도 월버를 보고 깔깔깔 웃었지요. 고양이 월버는 너무나 슬펐어요. 그래서 아침부터 밤까지 나무 꼭대기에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에도 고양이 월버는 나무 꼭대기에서 내려오지 않았어요. 마녀 위니는 걱정이 되었어요. 위니에게는 월버가 소중했기 때문에 월버가 슬퍼하는 게 싫었어요. 이때 마녀 위니에게 멋진 생각이 떠올랐어요. 위니가 요술 지팡이를 휘두르면서 수리수리 마수리 얍! 하고 주문을 외우자 월버는 다시 까만 고양이가 되었어요. 월버는 하고 나무에서 내려왔어요. 위니는 요술 지팡이를 다시 휘둘렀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어떻게 되었을까요? 상상해 보세요. 상상하셨으면 다음 페이지 넘어갑니다. 하나, 둘, 셋.
이제 까만 집은 없어지고 빨간 지붕에 빨간 문이 달린 노란 집이 생겼어요. 의자들은 하얗고 방석들은 흰 바탕에 빨간 줄무늬가 있었어요. 깔개는 분홍색 장미 무늬가 있는 초록색이었어요. 침대는 파란색, 이불은 흰색과 분홍색, 담요는 분홍색이었어요. 목욕통은 눈이 부실 만큼 새하얗답니다. 이제 고양이 월버가 어디에 있든 마녀 위니는 월버를 알아볼 수 있게 되었답니다. 제가 그림책 이야기 읽으면서 면지, 속표지, 그리고 몇 컷을 삭제했습니다. 다 읽지 못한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꼭 도서관에서 대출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녀 위니 시리즈는 나온 지 꽤 됐습니다. 그래서 중고책 가격으로 알아봤더니 굉장히 저렴해요. 저도 중고 장바구니에서 몇 권 담았습니다. 요청해 주셔서 저도 마녀 위니한테 푹 빠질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쭉 이어나가세요. 안녕히 계세요.